영미 고전소설 영문독해 조지 오웰 원작의 Animal Farm 챕터 1의 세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번 두 번째 영상이 돼지 메이저의 말을 듣기 위해서 동물들이 모이는 장면이었는데요. 그 단락이 너무 길어서 영상을 둘로 나눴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이 텍스트에서는 한 단락입니다. 돼지 메이저가 말을 하기로 한 헛간으로 동물들이 속속 모여들고 있어요. Boxer was an enormous beast. 박서는 거대한 짐승이었습니다. Beast의 원뜻은 짐승이지만 짐승의 어감이 좀 그러니까 박서는 몸집이 커다란 말이었습니다. 이 정도로 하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Nearly 18 hands high. High는 높이를 뜻하는 말인데 여기서는 말의 키를 얘기하고 있죠. 키가 nearly 거의 18 hands. 여기 hands는 영국에서 말의 키를 재는 단위입니다. 말의 키를 한 뼘, 두 뼘 이렇게 손으로 쟀나 보죠. 1핸드가 약 10cm라고 하니까 18핸드면은 약 180cm예요. 말의 키는 바닥에서부터 말 등까지인데 등까지가 180cm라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거 맞죠? 그런데 여기 Boxer was 해놓고 an enormous beast 하고 nearly 18 hands high 이렇게 나왔거든요. Boxer was an enormous beast가 첫 번째, nearly 18 hands high가 두 번째로 was에 연결되는 보어가 되는 거죠. 그리고 strong으로 연결되는 나머지 부분들이 세 번째 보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서를 설명하는 말이 세 가지인 거예요. 박서는 몸집이 거대하고 키가 크며 힘이 세요. 이렇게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힘이 센데 as, as 뭐뭐만큼 힘이 셉니다. Any two ordinary horses, 그 어떤 보통의 말들만큼이나 힘이 셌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런데 그 앞에 two가 또 있어요. 보통 말 두 마리만큼 힘이 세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horses와 put 사이에는 관계대명사 비동사가 생략이 된 형태입니다. Put together는 합한다는 얘기인데 비동사 pp 수동태가 됐으니까 합해진 거죠. 박서라는 말이 얼마나 힘이 세냐 하면 보통 말 두 마리 정도를 합쳐놓은 것만큼이나 힘이 세더라. 이런 뜻이죠. 전체 뜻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박서는 몸집이 거대했고 거의 180cm 가까이 될 만큼 키가 컸으며 웬만한 보통 말 두 마리를 합쳐놓은 것만큼 힘이 셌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박서에 대한 설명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A white stripe down his nose. 하얀 줄무늬가 down his nose. 여기가 앞에 stripe를 수식하니까 코 밑으로 내려온 하얀 줄무늬가 됩니다. Gave him a somewhat stupid appearance. Gave 주었어요. Him 그에게 뭐를 a somewhat stupid appearance. 약간은 어리석어 보이는 외모를 주었다고 그러니까 어리석어 보이게 만드는 거죠. 하얀 줄무늬가 어리석어 보이게 만들었다는 것은 하얀 줄무늬 때문에 어리석어 보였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And in fact, 그리고 사실은 he was not of first-rate intelligence.
여기 of intelligence처럼 of 다음에 명사가 오면 형용사적인 뜻을 만들어냅니다. Of intelligence가 intelligent와 같은 뜻이 되어서 총명한, 똑똑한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죠. 여기에 first rate, 일류라는 말이 같이 쓰이니까 매우 똑똑한, 아주 총명한 이런 뜻이 되는 거고 not가 부정의 의미를 첨가해서 그가 아주 똑똑한 건 아니다, 매우 총명한 건 아니다 이런 뜻이 됐습니다. But he was universally respected. 수동이죠. 존경을 받았습니다. Universally, 널리, 널리 존경을 받았습니다. For his steadiness of character. For 어떤 어떤 점 때문에 his steadiness of character, 성격의 착실함, 착실한 성격이죠. And tremendous powers of work. Powers of work는 일할 때 쓰는 힘이에요. Tremendous, 엄청난 힘이죠. 여기 밑줄 친 두 부분이 그가 존경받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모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코 밑에 있는 하나의 흰 줄무늬 때문에 그는 약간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사실 그는 아주 똑똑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널리 존경을 받았는데 그의 착실한 성격과 일할 때 엄청난 힘 때문에 존경을 받았습니다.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After the horses came Muriel. Came이 동사고 Muriel이 주어니까 Muriel이 왔는데 after the horses, 말들이 오고 난 다음에 왔다는 말이죠. 다음에 the white goat는 동격으로서 주어를 다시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들이 오고 난 다음에 온 뮤리엘은 하얀 염소예요. 다음에 나오는 벤자민이 동사 came에 연결되는 두 번째 주어입니다. 벤자민도 왔단 말이죠. 다음에 donkey도 주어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벤자민은 당나귀예요. 각양각색의 동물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는 거죠. Benjamin was the oldest animal. 벤자민은 나이가 제일 많았어요. On the farm, 그 농장에서. And the worst tempered. Tempered 하면 성질이나 기질이 어떠어떠하다 이런 뜻인데요. 앞에 worst가 bad의 최상급이죠. 성질이 나빠요. 그것도 최상급으로 성질이 제일 못돼 먹었어요. 그런데 여기 Benjamin was에 연결되는 첫 번째 보어가 the oldest animal이고요. 두 번째 보어가 the worst tempered입니다. 벤자민은 나이도 제일 많고 성질도 제일 고약해. 정리하겠습니다. 말들의 뒤를 이어 흰 염소인 뮤리엘이 왔고 당나귀 벤자민이 왔습니다. 벤자민은 그 농장에서 나이가 제일 많은데 성질도 가장 고약했습니다. 다음은 당나귀 벤자민에 관한 얘기예요. He seldom talked. 그는 좀처럼 말을 하지 않아요. 말수가 적다는 얘기죠. And when he did, did는 대동사입니다. 앞에 나온 talked를 받아서 대신 쓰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when he did 하면 그가 말할 때 이런 뜻이 되는 거죠. It was usually to make some cynical remark. 여기 it는 앞에 나온 when he did 내용을 통째로 받은 겁니다. 그가 말할 때 그것은 이런 뜻이죠. Usually 대개 일반적으로 to make remark 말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떤 말?
Some cynical remark, 뭔가 좀 냉소적인 또는 비꼬는 말. 그 벤자민은 말수가 적어서 말은 잘 안 했는데 어쩌다 말을 하게 될 때는 그게 좋은 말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대체로 뭔가 좀 냉소적이고 비꼬는 말을 하려고 그러는 거였습니다. For instance, 예를 들면 he would say, 말을 하곤 했는데 말의 내용은 that 이하예요. God had given him a tail. 신이 주었어요. Him, 그에게 a tail, 꼬리를. 신이 그에게 꼬리를 주었어요. 왜? To keep the flies off. Off에는 이탈의 뜻이 있다고 했으니까 keep off는 가까이 못 오게 하는 거예요. 뭐를? The flies, 파리들을. 신이 파리들을 쫓아내라고 자기한테 꼬리를 줬다는 거죠. 당나귀가 꼬리를 막 흔들어서 파리를 쫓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but that 이렇게 나왔거든요. 앞에 he would say 다음에 that 이하가 말하는 내용을 밝혀줬습니다. 여기 that 이하도 say 말한 내용이에요. 하나 주의할 것은 but는 that 바깥에 있지만 의미는 that 이하의 내용에 포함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he would sooner have had 이 내용에 but가 포함이 돼서 그러나 그는 차라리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 된다는 얘기죠. No tail and no flies. 꼬리도 안 가지고 파리도 안 가져요. 차라리 꼬리도 없고 파리도 없는 게 더 낫겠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얘 얘기는 하나님이 파리 쫓으라고 꼬리를 만들어 주신 건 고마운데 아니 그러려면 차라리 파리도 안 만들고 꼬리도 안 만드는 게 더 낫지 않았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닌다는 겁니다. 전체 문장을 정리하겠습니다. 벤자민은 좀처럼 말이 없었는데 그가 말을 할 때는 대체로 빈정거리는 말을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를 들면 그가 다음과 같은 말을 자주 하곤 했는데 하나님이 파리 쫓으라고 자기한테 꼬리를 만들어 주었지만 차라리 파리도 안 만들고 꼬리도 안 만드는 게 더 낫지 않았겠냐 이런 말을 하고 다녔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Alone, 혼자서 among the animals on the farm, 농장의 동물들 중에서 유독 혼자만 he never laughed, 웃지 않았습니다. If asked why, 지금 여기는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이 돼 있어요. 수동태가 돼서 질문을 받는 거예요. 누가? 그가. 만약에 그가 왜냐고 하는 질문을 받으면 he would say that 이하와 같이 말하곤 했습니다. He saw nothing to laugh at. 그가 웃을 만한 것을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 웃을 일이 없었다는 얘기죠. 정리하겠습니다. 농장의 동물들 중에 유독 벤자민은 웃지를 않았습니다. 다른 동물들이 왜 안 웃냐고 물어보기라도 하면 웃을 일이 없어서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without openly admitting it, 공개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대놓고 말하지 않았다 이런 뜻이죠. 여기 대명사 it는 앞에 나온 어떤 말을 가리키는 게 아니고 다음에 나오는 내용, 즉 he was devoted to Boxer 여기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대놓고 말하진 않았지만 그가 박서에게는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다 이런 얘기죠.
The two of them, 그들 둘이가 박서와 벤자민입니다. Usually spent their Sundays together. 평소에는 일요일을 함께 보냈습니다. In the small paddock, 작은 방목장에서. Beyond the orchard, 이 beyond가 앞에 paddock과 연결되는 전치사거든요. 방목장이 과수원 너머 어딘가에 있는 거예요. 과수원 너머에 있는 작은 방목장에서 이 둘이가 보통은 일요일을 함께 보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Grazing side by side. 현재 분사가 나왔죠? 분사 구문입니다. 풀을 뜯었어요. Side by side, 나란히. 여기 분사 구문이 동시 상황을 뜻하니까 둘이가 일요일을 함께 보낼 때 나란히 풀을 뜯은 거죠. 그리고 never speaking이 나왔는데 이것도 역시 분사 구문입니다. Grazing이 첫 번째 분사, speaking이 두 번째 분사죠. 역시 동시 상황입니다. 나란히 풀을 뜯으면서 말도 안 한 거예요. 말 없이 나란히 풀을 뜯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건데 둘이가 보통은 과수원 너머에 있는 작은 방목장에서 일요일을 함께 보냈는데 그때 둘이는 말 없이 나란히 풀을 뜯고 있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놓고 말하지는 않았지만 벤자민은 박서에게 각별한 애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둘이는 평소에 과수원 너머에 있는 작은 방목장에서 일요일을 함께 보냈는데 그럴 때면 말없이 나란히 풀을 뜯으며 함께 지냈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